기계의 아름다움이야말로 궁극적인 완벽함이야. 이 세계는 도덕이 아닌 힘이 지배하고 있어. 그리고 도덕이란 건 인간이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오만함에 불과해. 조이는 기계와도 견줄 만한 막강한 힘을 갖고 있어. 그래서 강한 인간이 기계와 결합하면 어떤 결과일지 정말 궁금해. 너도 바깥에 떠도는 시시한 소문을 신경 쓰는 거야? 내가 인간이면 어떻고 또 기계면 어떤데? 무슨 차이가 있다고? 거래는 아주 간단해. 돈을 주고 물건을 받는 거지. 돈만 있다면 원하는 기계는 무엇이든 만들어줄 수 있어. 그걸 어떻게 사용하건 나랑 상관없어. 폭탄 제조를 주문하고 싶다면 최대한 빨리 예약해야 할 거야. 기계, 전자, 식물, 인간. 이들이 같다고 생각해? 내가 만들어준 기계로 네가 뭘 할 건지는 조금도 관심 없어. 보수만 두둑히 주면 어떤 기계 장비든 만들어줄 수 있어.